네, 안녕하세요. 스티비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들려드릴 잡소리는 저번에는 유튜브 취업 특강, PC로는 유튜브 취업 특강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죠. 자, 오늘은 모바일을 이용해서 유튜브 취업 특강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할 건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자, 우선 저희는 좀 두 가지 앱을 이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첫 번째는 고용보험 모바일 앱이고요. 두 번째는 수강확인서는 한글 문서이기 때문에 그 한글 문서를 편집할 수 있는 이 앱이 필요합니다. 스토어에 한글 편집이라고 치시면 나오고요. 폴라 땡땡이라는 오피스란 파일이에요. 자, 일단 고용보험 모바일 앱에 먼저 들어가 볼게요. 앱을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런 실업급여 탭이 있죠. 이 실업급여 탭을 일단 들어가셔서 여기 첫 번째 보시면은 실업인정 신청이라는 게 있습니다. 실업인정 신청이란 탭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요걸 들어가시면 로그인 해야 되겠죠. 일단 로그인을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셨으면은 요 탭이 뜨실 거예요. 여기서 실업인정 신청을 누르시면 PC와 동일하게 스텝 과정은 똑같습니다. 개인 정보가 나올 거고요. 본인 회차에 대한 정보도 나올 거고, 밑에 보시면 실업 크레딧에 대한 내용도 이렇게 순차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본인한테 해당 사항이 되는지 확인하시고 다음을 누르시면 되고요. 자, 스텝 2 같은 경우도 취업 당연히 안 돼 있으시죠? 재취업 활동, 구직 활동이 아닌 말씀드린 대로 유튜브 취업 특강을 할 거기 때문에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자, 이 다음부터가 중요한데 스텝 3에 보면 고용센터 취업 특강 유튜브 수강하기, 그리고 수강 확인서 다운로드가 있죠. 이 두 가지를 이용하셔서 모바일로 진행하시면 되세요. 만약 아직 PC로나 영상 아직 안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수강하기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고용센터 취업특강이라는 채널에 저절로 들어가게 되고 나한테 도움이 될 만한 취업특강을 보시면 됩니다. 한 주제당 4개의 단락이 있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을 다 봤다는 가정하에 보시면은 두 번째 수강 확인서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 수강 확인서를 다운로드 받으실 때 이런 질문들이 좀 많이 올라와요. 어떤 질문이냐면 수강 확인서를 다운받았는데 수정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신데, 수강 확인서는 한글 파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 PC에 한글 파일을 편집할 수 있는 연결 프로그램이 당연히 설치되어 있어야 하고요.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앱을 이용해서 편집을 할 수 있으니까 그 과정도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수강 확인서를 다운로드를 누르시게 되면 고용보험 홈페이지로 연결이 됩니다. 고용보험 홈페이지 보시면 1월 29일자 내용을 보시면 여기 자 1월 29일자에 3개의 수강 확인서가 보이시죠? 요 수강 확인서 중 내가 본 유튜브에 대해서 다운을 받으셔서 수정하시면 됩니다. 자, 같이 해볼게요. 일단 채용시장은 저번에 해봤으니까 최신 채용 트렌드로 다운을 일단 먼저 받아볼게요. 다운로드 하시겠습니다. 다운로드 하면 되죠. 보시면 다운로드는 완료가 됐습니다. 이걸 이제 편집을 해야 되잖아요. 다운로드된 수강 확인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앱, 이 앱을 활용해서 편집을 할 건데, 자, 보시면은 여기 위쪽에 요 석삼자 보이시죠? 요거 누르시면 본인 핸드폰 디바이스에서 다운로드된 한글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디바이스 창고라고 되어 있죠. 보시면은 보통 다운로드에 있습니다. 다운로드 탭을 누르시면 이렇게 아까 제가 받았던 거 여기 있죠. 여기 보면 수강 확인서 최신 채용 트렌드가 있으니까 이걸 누르셔서 불러오시면 됩니다. 자, 불러왔으면 편집은 어떻게 하냐? 아마 이 상태에서 자꾸 누르시려고 하면 안 누르실 거예요. 전체가 눌린다던가 확대만 된다던가. 요거는 미리 보기 화면이고요. 이제 본인이 편집하고 싶으실 땐 여기 우측 상단에 보면 편집이란 글씨 보이시죠? 누르시면 자, 아까랑 다를 게 없어 보이지만 미리 보기 화면에서 편집이 가능한 화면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확대를 일단 해볼게요. 자, 확인해 보시면 요 칸에다가 저희가 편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자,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됩니다. 확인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하시면 돼요. 그 밑에도 확인 이런 식으로. 자, 편집이 되죠. 밑에도 본인의 인적사항에 대해서도 자, 확대를 해서 누르시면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강 확인서를 편집하시고요. 우측 상단에 완료를 누르시게 되면 저장이 되는 겁니다. 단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이렇게 한글 파일을 저장만 해서 끝났냐? 그건 아니고요. 모바일 앱의 가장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자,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모바일 앱의 가장 안 좋은 점이 아까 같이 편집을 해서 수정된 한글 파일을 그대로 넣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첨부 구비서류에 보면은 유의사항이 하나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는 사진 파일만 첨부가 가능합니다. 즉 한글 파일 확장명인 요걸로는 여기에 첨부를 할 수 없다는 건데요. 실제로도 이 갤러리랑 카메라만 있지 다운로드 받았던 한글 파일은 첨부할 수가 없습니다. 안 눌려요. 눌릴 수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방금 편집했던 그 수강 확인서를 넣고 싶은 경우에는 자, 이 화면에서 다 작성을 하셨다는 가정하에 다 작성을 하셨으면 핸드폰 자체에 스크린샷을 찍으시면 됩니다. 자, 스크린샷 버튼은 각 핸드폰 기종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기종에 맞는 스크린샷 버튼을 이용하시면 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상단에 있기 때문에 스크린샷을 찍어 보겠습니다. 자, 찍혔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모바일 앱에 갤러리 누르시게 되면 최근에 보이시네? 제목은 대충 할게요. 이런 식으로 내가 스크린샷 찍었던 사진을 첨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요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면 구직 활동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 제가 아까 첨부했던 그 자료죠. 요걸 보기를 누르시면 보이시나요? 제가 아까 수정했던 최신 채용 트렌드 수강 확인서에 대한 내용이 보여집니다. 이걸로 증빙할 수가 있어서 유튜브 취업 특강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로 아예 전부 다 동영상 보는 것부터 수강 확인서 편집 그리고 제출까지 완벽하게 모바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간편하죠. 기존 이제 모바일 앱에 좀 불편했던 점이 사진 촬영으로밖에 첨부 파일이 안 된다는 점, 그리고 PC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취업 특강을 각 PC 홈페이지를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게 모바일 앱에서는 그게 좀 불가능하다 보니까 저희는 보고 나서 전송 자체를 직접 해야 되는 이런 좀 번거로움이 좀 있었는데요. 유튜브 취업 특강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신설돼서 그런지 모바일 앱에서도 그리고 PC에서도 좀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보여줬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유튜브 취업 특강에 대해서 모바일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는데요. 생각보다 어렵진 않죠? 그래서 집에서 PC가 없더라도 모바일 통해서 실업 인정 잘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잡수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